네, 아까 소리가 우리 그 양희진 님이 소리 안 들려요 하셔가지고 다시 녹음을 하는데요. 녹음이 됐나요? 어떤가요? 좀 멀리서 해볼까요? <laughs> 마이크가 너무 가까운 데 있어서 그럴까요? 왜 녹음이 소리가 안 들렸을까요? 예, 조금 멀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내용은 그 저한테 매일매일 십구 년도부터 그 코로나 때부터 어, 소리 들리나요? 어, 은실아 안녕. 은실아 소리 들리니? 아까 소리가 안 들린다 그래서 방송이 취소돼서 다시 녹음 올려요. 들리세요? 아까 가까이 서서 해서 녹음이 안 들리나 해서 멀리서 하고 있거든요. 은실아 들려요? 소리 들리시나요? 아, 안 들리시나 본데? 대답이 없으신데? 아, 들려요? 잘 들려요? 아까 희진님이 전혀 안 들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잘 들리나요? 잘 들려요? 대, 어, 어렵게 들려요? 은실아, 한 번만 얘기해 주세요. 아, 잘 들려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마이크가 제가 좀 멀리서 해볼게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번 다시 할게요. 소리가 전혀 안 들렸었나 봐요. 그 이제 이천십구 년도부터 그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요가 선생님들을 위해서 공부한 내용을 매일매일 전해드리십시오. 이렇게 제안해 준 선생님이 계셨는데 오늘부터는 어, 뭐 이, 삼 일에 한 번이라든지 그렇게 날짜를 정하지 말고 summary가 되면 그때 하세요. 그리고 준비를 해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어, 매일매일 계속 하는 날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거의 매일 칠 년 가까이 거의 매일 주제를 전해드렸는데요. 그러지 않고 아, 희진 아까 거 전혀 안 들렸나요? 중간중간 들렸나요? 아까 전, 아까 거 전혀 안 들리셨어요? 예, 그냥 다시 할게요. 아, 네. 그래서 요, 이제 summary하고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그러니까 오늘로써 매일매일 하는 방송은 마무리를 하고 중간중간 중간 이렇게 시간 날 때마다 summary가 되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근데 제가 책을 한꺼번에 봐서 아마 중간에 <laughs> 많이 잊어버릴 것 같기는 한데요. 어, 그, 오늘은 헤르만 헤세의 책을 읽고 글을 쓰신 분인데, 그 헤르만 헤세는 데미안부터 시작해서 시타르타부터, 어, 수레바퀴 밑부터 정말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 제가 부산 엠비씨 서정모 아나운서랑 우리 함께 산책할까요? 개국할 때 이제 그때 같이 그 헤르만 헤세를 시작으로 해서, 저는 원래 소설이나 뭐 문학책 거의 안 보고 전공서적만 미친 듯이 거의 씹어먹듯이 보는데, 그때 헤르만 헤세를 정리하면서 와, 이분은 깨달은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중에 가장 딱 와닿는 게 오늘 당신은 한계에 부딪혔습니까? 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계에 부딪혔다는 건 바로 성장하고 발전한 겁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와, 정말 이런 말을 어떻게 그 심리학이나 정신분석을 전공으로 하시는 분이 아닌데도 이 말씀을 하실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심리학에서는, 스포츠 심리학에서는 데드 포인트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숨을 쉴 수 있는 상태는 세컨 윈드가 왔다. 그때 스포츠 심장, 심장의 혈류량이 넓어지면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건강을 얻게 되는 그런 상태이기는 한데요. 제가 그 한 이십 년 동안 말 때문에 거칠었던 선생님을 계속 이렇게 옆에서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쳤던 건가 봐요. 그래서 이십오 미터나 이십 미터 정도를 잠수를 갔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뭐, 아, 이십오 미터까지는 못 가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 최은실 선생님하고 아주 편한 마음으로 오십 미터 있는 이천 수영장을 가는데 거의 컨디션이 안 좋으면 삼십오 미터, 그리고 또 괜찮으면 사십오 미터까지 거의, 거의 끝까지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의 양을 그냥 쫙 가는데 그때 마지막에 올라올 때 데드 포인트를 느끼거든요. 숨이 꽉 찼네. 근데 이제 올라왔을 때 하, 하, 이 정도는 아니고, 아, 그래도 조금 참을 수 있네 이러면 이렇게 팔을 탁 들을 수 있는 정도까지 참아요. 그러면 그때 근육량이 만들어지면서 내 몸이 이렇게 성장하고 젊어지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와, 이십 대 같다. 오, 지금 뭐 나 이십 대보다 더 건강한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을 갖게 돼요. 그래서 바로 그런 순간이 하루에 스무 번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고 싶을 때 조금 참고요. 먹고 싶을 때 조금 참고요. 그리고 말하고 싶을 때 조금 참고요. 감정이 막 올라왔는데 거의 데드 포인트까지 올라와서 이거는 진짜 나 이거 참았다가는 나는 큰일 날 것 같아. 폭발할 것 같아. 이럴 때 감정을 정말 참고요. 이렇게 되면 내가 감정적으로 마치 스포츠 심장이 열리듯이 성장하게 되고, 그리고 내가 마치 그 운동선수들이 가-, 아주 실오라기처럼 박히는 미세 근육부터 대근육까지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라인을 만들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마음의 근육과 몸의 근육이 실제 만들어져서 성장하게 되는데요. 그 한계에 부딪히지 않았다는 건 내가 그만큼 끝까지 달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인내하지도 않고 끝까지 뭔가 노력하지 않았다라는 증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스무 번이라고 하는데 저는 더 참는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계속 운동하고 뭐 복식 호흡하고 명상하면서 일어날까 말까, 배가 지금 거의 손이 떨릴 정도로 고픈 거 아닌가? 뭐 이렇게 계속 점검을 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내 욕구의 세계의 주인이 되기도 하고 내 감정 세계의 주인이 되기도 하고 뭔가를 넘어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역시 헤르만 헤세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루가 편한 것도 문제다라고 쇼펜하우어는 얘기하잖아요. 당신의 삶이 왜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이게 쇼펜하우어의 <laughs> 책의 제목 중에 하나죠. 예, 그러니까 하루가 그냥 불편한 게 맞다. 그러니까 불편한 삶이라는 건 당연한 거다. 몸을 갖고 있고 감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불편할 수밖에 없어 라고 철학자도 심리학자도 생리학자도 의사들도 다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는 편하기를 원하죠. 근데 편하기를 원한다면 그냥 노아의 흐름대로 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감정이 일어나는 대로 그냥 가다 보면 약간 정신적인 문제가 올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딱 쥐고 갈 때 그 데드 포인트를 내가 느끼면서 그 데드 포인트를 넘어가는 희열을 또 느끼는 거죠. 또 여러분은 오늘 얼마나 한계치에 도달하셨나요? 한계에 도달했다면 그만큼 발전한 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어, 초공양, 우리 미연이는 잘 읽었는데 제가 막 울고 웃고 하느라고 진중하게 잘 못 읽어드려서 오늘은 혼자 미리내에 지금 왔거든요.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에이멘, 에이멘. 초를 봉양하면서 바치는 기도. 아, 저는 어떤 기도를 해도 먼저 눈물이 나서 그분들이 간기를 느끼면은 심장에서 붉은 눈물이 떨어지거든요.
저보다 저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초를 내려놓으면서 주님과 성모님 앞에 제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주님께 간절히 바라는 저와 제 가정의 소망까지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내려놓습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찾아주시고 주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것을 마련해 주시며 주님께서는 가장 옳은 일을 선택해 주시리라는 굳고 큰 믿음을 갖게 해주소서. 맡기는 만큼, 받아들이는 만큼 제 믿음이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불편했던 제 마음의 감정들을 모두 내려놓고 가게 해주소서. 예수 성심의 사랑이여, 제 마음에 사랑의 불을 놓으소서. 평화의 모으신 성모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기도해 주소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 순교자, 저희 가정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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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prayer when lighting a candle. O blessed Lord, who loves me more than I love myself. As I light this candle before you and the Holy Mother, I put down all that I have. I put down this candle with the hope that you will fulfill my and my family's wishes in the, in the way you want. Please grant me firm and unwavering faith that you will find the best way. Provide what I need most and choose the right thing. Please help me realize that as I entrust to you and accept, my faith grows. Please help me let go of all the uncomfortable emotions in my heart and leave them behind. O love of the Sacred Heart of Jesus, Ignite the fire of love in my heart. Holy Mothers, Queen of Peace, pray for us. Saint Andrew Kim Daegun, pray for our family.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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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일은 명동 롯데 수업 끝나고 아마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아마 그 그냥 아마 내일부터는 이제 매일매일 하는 그 주제 전해드리는 거는 오늘로써 마무리를 하고 썸머리에서 내일 전해드릴 게 있으면 <laughs> 전해드리고 이제 천천히 천천히 해도 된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어, 매일매일 하는 칠 년간의 긴 여정은 오늘로써 어, 마무리해도 됩니다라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laughs> 유튜브 먼저 말씀해 주셨던 분이 유튜브를 하세요 라고 하셨, 어, 미연아, 아, 아까 전화했는데 안 돼가지고 혼자 왔어. 그, 그래서 그, 오늘로써 이제 칠 년 동안 했으니까 이제 조금 더 썸머리에서 제가 방송에서 할 때 맨 끝에 전하는 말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짱, 짧게 이 분, 삼 분, 뭐 일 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형식도 좋고 길게 하더라도 이런 이런 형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셔서 칠 년 동안 미친 듯이 하루도 안 빼고 이태원의 아이들이 생명을 잃었을 때 외에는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일주일 빼고는 정말 하루에 몇 번도 계속 열어서 찾아뵙거든요. 그게 저의 숙제이기도 하고 그만큼 계속 나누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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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갖고 있는 이론이나 실기 중에 많은 부분을 전달하지는 못했지만 일부라도 한 뭐 정말 한 백분의 일 정도는 그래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이렇게 짧게 짧게 전해드렸는데요. 어, 그 기간이 오늘로써 마무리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슈람에서 기도하는 게 사실은 충분하긴 해요. 마치 군대처럼 어, 예수님, 성모님, 부처님 다 계신데 거기에서 이제 하고 다른데 깨달으신 분들, 뭐 천년대인데 여기는 김대건 신부님 계신데 그분들이 간 길은 어떤 길인지 그분들의 간 길에 대해서 인사도 올리고 어, 배울 점도 또 배우고 하는 마음으로 천년 고찰이라든지 미리내 같이 이렇게 성지가 있으면 찾아뵙거든요. 이럴 때마다는 제가 최대한 찾아뵐 수 있으면 실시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일은 마이금희, 이금희 선배님 유튜브 채널이 십일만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시죠. 거기에 이제 불러주셔가지고 사실은 되게 유명인들 <laughs> 불러주시는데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열두 시 반부터 아마 거기 촬영이 될 텐데 실시간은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좀 전에 경주 에이펙 정상회담 하는데 경주 그 인문학 지-, 진행하시는 교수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시월 이십칠일인가 이십팔일 그 월요일이에요. 제가 개막이다 하면서 한 시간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개막하는데 이제 총장님도 나오시고 다 나오시나 봐요. 근데 앞에는 문화재이신 대금하시는 분을 모실 것 같은데 딱 오십 분 정도만 모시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얼른 받으면 팔월 말쯤에 자료를 주시기로 했는데 오십 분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그리고 전국에도 전하고 경상도 쪽, 특히 기-, 어, 경주, 포항, 울산, 부산 이쪽도 다 전해보시겠다고 하셨으니까 많은 분들이 찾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때 얼른 오셔서 개막할 때, 어, 인문학 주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의 개막이 전가 봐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laughs> 진짜 부담을 안고 당분간 경주에 자주 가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경주에 가서 그 공간도 한번 보고 오십 명 이상이 들어오실 수 있는 공간인지 아닌지 조금 더 모실 수 없을까요? 이렇게 제안을 할까도 하거든요. 근데, 어, 소수 정예인가 봐요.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저희 유튜브 채널에는 꼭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다고 말씀은 이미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상욱 대표님이랑 기, 이사, 이승환 대표님이랑 요가 인사이트 계속 준비하고 있고, 인도 여행 가는 것도 어, 수행, 어, 수행 관계된 여행 가는 것도 잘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동 롯데 강남 신세계 문화센터 수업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매일매일 하는 날의 마지막 날인 오늘까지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유튜브를 접는 건 아니고요. <laughs> 어, 이제는 조금 텀을 두고 제가 기간 두지 않고 이, 삼 일이건 뭐 일주일이건 이주일이건 제가 찾아뵐 수 있을 때 찾아뵈도 좋습니다라고 허락을 해주셔서 아마 그 시간에 찾아뵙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김정진님. 예, 김정진님. 그러면 또 김정진님 위로되셨다 그러면 또 제가 맨날 <laughs> 들어올 수도 있죠. <laughs> 최은실 선생님 좀 자야 될 텐데. 예, 그리고 어, 미안하. 그리고 희진님. 희진님 아니었으면 소리 있는지 안 들리는지 몰랐네요. 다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는 매일매일 하는 게 진짜 위로가 됐는데요. 이러면 또 제가 또 맨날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